어, 오정환 증인, 허무호, 아, 오정환 참고인, 허무호 참고인 앞으로 나오세요. 그분들께 질문 시작하겠습니다. 좀 짧게 질문 부탁, 답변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엠비씨 이사가 된 임무영이 있습니다. 어, 이분은 이진숙 증인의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법률 대리인이었습니다. 이런 인사 적절합니까? 짧게 답하시죠.
제가 말씀드릴 사안이 아닙니다.
적절합니까? 네, 적절합니까? 어, 적절합니까? 답하세요. 아까 이런 질문 안 드리려 그랬는데 다른 분의 이사 선임 그 공모했다 그래서 비난하시더라고요. 그건 뭐 그럴 수 있겠다. 그래서 물어보는 겁니다. 방통위원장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말까지 법률 대리인 했던 사람이 방, 그 방통위원장에 의해서 엠비씨 이사 되는 거 적절합니까? 답변하세요. 허무호 참고인 답변하세요. 답 안 하시겠다 그랬고 답하세요.
제가 답변할 상황이 아닙니다. 네. 제가 답변할 상황이 아닙니다.
네, 제 느낌이 아, 답 못하시는구나 싶, 싶습니다. 게다가 임무영 이사는 스폰서 검사로 지목된 사람입니다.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입에 담기 어려운 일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그에 대해서 무슨 뭐 법적 소송을 했다는 기록은 제가 못 봤습니다. 그럼 이분은 들어가면 그렇게 합니까? 대접받고 그렇게 합니까? 이런 사람 적절합니까?
제,
짧게 답하세요.
제가 알지 못하는 사안에 대해서는 답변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면 뭐 아는 사람에 대해서만 사적 이해관계에 따라 이 사람은 되고 저 사람 안 됩니까? 그 다음에 좀 아까 얘기된 김동, 김도, 김동률 케이비에스 이사 허위 이력을 쓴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가 여러 번 검증했는데 허위 이력을 작성했다면 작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이사로 적절합니까?
엠비씨의 방문진 이사로 오셨죠, 그분이요.
네, 그럼 엠비씨 이사로 적절합니까?
그런데 어, 제가 쓴 건 아닙니다만 저희 제삼노조에서 성명을 한번 낸 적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 칸이 비좁기 때문에 어, 저 쓴 것이지 고의적인 허위는 아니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냈어요? 아, 고의적인 허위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팔이 안으로 굽는 답변하시면 안 됩니다.
제 생각은 다릅니다.
들어가세요. 그리고 조능희 증인 나오세요. 하도 이 얘기 나와서 옛날 고리장 얘기인데 그 엠비가 그 광우병 소 관련하여 촛불 시위가 있었습니다. 지지율이 십 퍼센트대로 폭락했죠. 그리고 정책을 바꿉니다. 그때 이명박 대통령 사과했죠?
네, 두 번 사과했습니다.
예, 두 번 사과했고 정책 결정을 바꿔서 안전한 소라고 생각되는, 과학적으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삼십 개월 미만에서 수입하게 됐죠?
네.
예, 그 과정에서 피디수첩의 공익적 보도가 큰 몫을 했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혹시 논두렁시계 기억하십니까? 관련 보도?
네.
예, 그 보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개별 보도는 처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예, 그 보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게 노무현 대통령을, 그 사랑하는 노무현 대통령을 서거, 서거로 몰고 가는데 관계가 있다고 보십니까?
그거는 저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논두렁식의 보도는 검찰발 기사로 알고 있고요. 저희도 검찰이 그 저희도 이제 검찰의 수사를 받았으니까요. 검찰이 골라주는 던져주는 거를 받아서 보도하는 그런 기자들이 많았습니다. 그 기자들 그 기사들 중에 한 명을 걸어서 저희가 소송을 해서 사천만 원인가 한 이, 삼 년 후에 배상받은 적이 있습니다.
예.
저런 보도는 어 그러니까 이 피의자를 아니면 저희 같은 저도 피의자였는데 망신 쓰기 위해서 검사들이 확인 안 된 사실을 던져주면 기자들이 확인 없이 그냥 쓰는 겁니다. 그런 보도 엄청 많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기레기라는 말이 없어져야 되죠.
네.
예, 기레기라는 말이 없어지기 위해서는 팩트체크에 기초한 네, 보도와 의견 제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시죠?
네.
네. 칠월 삼십일일 낮 열두 시 방통위에 이진숙 위원장 기피 신청 냈죠?
네.
네. 그 얘기는 아까 잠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진숙 증인과 조능희 증인 그리고 송효은 증인이 아, 여기서도 확인된 바에 따르면 매우 안 좋은 밀접한 관계예요. 그죠?
네.
예, 그래서 이진숙 증인이 두 사람을 만약에 심사한다면 불이익을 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네.
네. 그런데 방통위가 칠월 삼십일일 오후 다섯 시에 회의하면서 이 기피 신청을 기각해버렸죠.
네. 그런 거 알겠습니다.
네, 그 이유를 혹시 들었나요? 기각 사유를 들으신 이유 모르죠?
모릅니다.
방통위가 비밀주의에 빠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 기각 납득하십니까?
저는 두 분이 둘이서 회의했다는 소식을 듣고 어, 상식적으로 자기가 자기 기피를 신청 이렇게 결정한다는 이해가 안 갔습니다.
네, 그게 방통위 설치법 제십사조 제일 항 위원이 해당 사안의 당사자일 경우는 제척해야 한다. 이걸 위반한 것입니다. 동의하시죠?
네.
그리고 과거에 방통위는 이러한 기피 신청이 있을 때 다, 자신이 당사자일 경우 스스로 기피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혹시 그 사례 아는 거 있습니까?
저는 자세히는 모르겠고요.
네.
그 전 예.
이천이십삼 년 케이비에스 남영진, 남영진 이사장이 김효재 부위원장 기피 신청했을 때 김효재 부위원장은 의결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실이 있습니다.
그 오전에 제가 이번 가처분 소송에서 방통위 답변서 공개했는데 혹시 증인은 보셨습니까?
아니요, 못 봤습니다.
답변서 아직 못 보셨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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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근데 증인은 임명취소 소송 낼 때 기피 신청 의결 과정의 불법성을 매우 강조했죠.
예.
예. 그리고 이번 그 방통위의 불법, 불법적 방문진 이사 선임 과정에 대하여 핵심 내용은 합의제 기구는 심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알고 계시죠?
물론입니다. 저, 제가 알기로는 로마 시대 때부터 합의하려면 세 명이 필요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둘이 얘기하다가 서로 의견이 다르면 민주적으로 투표를 해야 되잖아요.
네.
저는 그런 점에 있어서 상당히 두 명의 그 합의제 기구를 운영한다는 거는 저는 제 상식적으로는 이건 납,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네. 이미 이천팔 년에 고등법원 판결이 있었습니다. 이 판결 내용을 보면 실질적인 심의가 없는 상태에서의 의사결정은 합의제 행정기관이 의사결정에서 준수하여야 할 합의 절차를 위반한 것이고 이에 기초한 의사결정 역시 위법하여 취소되어야 한다. 이런 선고가 이천팔 년 이월 십구일에 이미 있었습니다. 그래서 합의제 행정기관의 핵심, 네, 핵심은 심의하고 의결하는 것입니다. 근데 본인이 이 가처분 신청을 내게 된 것은 심의하고 의결하지 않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예, 사십, 저희는 사십삼 초로 계산이 되던데요.
예, 그리고 이 자리에,
일 인당 사십이 초인가.
네, 이 자리에 그 조성은 처장이 지난번 과방위 회의에서 토론 없이 표결했다.
예.
이걸 이미 증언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챗 지피티 띄워주세요. 들어가십시오. 챗 지피티 띄워주십시오. 잠깐 세우실래요? 없습니까? 아, 예. 제가 우리 정말 반짝반짝하는 황정화 의원의 지난번 영 점 영영영영영육구 퍼센트인가요? 그 계산하는 걸 보고 저희도 한번 돌려봤습니다. 저는 그냥 챗 지피티가 정책 결정했으면 좋겠어요. 법원에서도 챗 지피티가 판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억울한 사람 없게. 너무 억울한 사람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방문진의 이번 그 불법적 이사 선임도 너무나 억울한 사람들을 많이 양산했어요. 최소한 여든세 명의 후보자를 그동안에 기, 기존의 방통위의 그 이사 선임 절차로 하면 얼마나 걸리겠냐? 최소 약 삼십이 일에서 사십사 일이 소요돼야 된다고 챗 지피티가 분석했습니다. 이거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세우시고요. 윤창현 노조위원장. 아, 여섯 시가 아직 안 되네. 아, 여섯 시 넘었습니까? 아, 이호찬 위원장 나와주시죠.
아, 이호찬 증인, 임무영 이사,
네, 참고인입니다. 네네.
이런 이사 방문진 제대로 의사결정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뭐 <laughs> 특정인을 거론해서 그렇지만 그 임무영 이사는 어떤 고위공직자를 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그 방통위원장이 본인의 법률 대리인을 방문진 이사로 자기 권한으로 선임하는 것 자체가 이게 이해충돌 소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진숙 후보자 시절에도 방통위가 공정하고 투명하게 검증하겠다라는 걸 누차 강조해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자신의 변호인을 그 많은 후보자 중에서 방문진 이사로 선임할 수 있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예, 김동률 이사의 경우는
네.
그 칸이, 응? 칸이 작아서 허위 이력을 작성했다. 이게 납득이 가십니까?
납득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런 결격 사유를 사전에 확인을 했는지 사무처가 그것도 저는 좀 짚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워낙 엠비씨를 장악하기 위한 그런 욕망 때문에 이거 서두르다 보니까 그런 기본적인 사안 하나하나도 제대로 심의되지 않고 의결, 졸속으로 의결된 거 아닌가라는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예, 졸속, 꼼수. 그리고 이건 제가 보기엔 친목 인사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진상은 끝까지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